자, 엠블 코인 한번, 예, 뭐 보시는데, 예, 올해 이 엠블도 굉장히 지금 회사가, 예, 장족의 발전을 <laughs> 해가지고 시-, 시가총액 한때 팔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뭐 좀 내려와 있네요. 예, 약해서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이 엠블이 상장된 곳이 이 아시다시피 국내 기업이 하는 거라, 예, 국내 기업이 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, 음, 뭐랄까요? 이 글로벌 마켓으로 진출이 안 되면 유동성이 아무래도 약하죠. 예를 들면 엠블이 뭐 바이낸스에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후오비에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오케이이엑스에도 들어가고, 콥에도 들어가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죠? 그러면 엄청나게 글로벌 코인으로 성장할 수가 있는데, 한국 코인들이 갖고 있는 대부분의 코인들이 갖고 있는 한계점이 국내 마켓용이라는 거예요. 국내 마켓용. 뭐 업비트, 빗썸, 뭐 코인원, 코빗, 뭐 고팍스, 뭐 그 정도밖에 못 가, 못 가버린단 말이야. 예, 그것도 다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 중에 뭐 한 두세 개 들어가 버린다. 그러면 유동성이 약하죠. 아무래도. 예, 덜 몰리죠. 그래서 예, 이 하락에 좀 취약할 수밖에 없고, 일단 엠블은 일본 기준으로 보면, 네, 이게 엠블이 아마 업빗에 제일 먼저 상장한 게 아니고 업빗 이전에도 있, 있는데 그 차트는 제가 몰라가지고, 예, 근데 거의 가격이 뭐 일 원이니까 뭐 이게 봐도 되겠네요. 지금 칠팔육까지 찍었네요. 네, 그래서 아무리 뭐 개잡주도 예를 들면 뭐 이 엠블이 개잡주라는 게 아니라, 예, 코인 시장에서 하여튼 이렇게 팔십 퍼센트 하락하면, 예, 팔십 퍼센트 하락한 자리가 뭐 당연히 매수 자리잖아요. 그죠? 예, 그러니까 현재 바닥에서 엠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추세를 그려보면, 예, 뭐 조금 더 밀릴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러프하게 본다면 이 범위는, 네, 이 범위는, 이 범위는 조금 갖고 계셔야 될 범위가 아닌가라는 의견을 드리고요. 네, 이 반등이 좀 나와주면, 그러니까 이번 반등이 예를 들면 이때 이더리움은 지난번 그, 이, 이때가 Saturday, Black Saturday잖아요. 똑같이. 그렇게 하고 대부분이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에이다는 고점까지 넘겨버렸고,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고점 넘겼고, 예, 그 다음에 그 대부분의 종목, 종목들이 많이 갔는데, 예, 이 종목은 조금 유동성이, 유동성 부분 때문에 약하네요. 예, 그래서 예, 그래야, 그러셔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, 이거는 물 타서 잘, 잘 빠져나오시는 쪽으로 가시는 거 맞을 것 같아요. 예? 그래서 이게 이런 경우는 <clears throat> 통상적으로, 통상적으로 또 하락폭이 있잖아요. 지금 하락폭이 정확히 이삼육 왔죠. 이게 exactly. 예, 이삼육은 좀 더 갔네요. 예? 통상적으로 한, 예, 여튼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면 한 삼십팔 퍼센트 반등이 일단은 또 저항자리예요. 물 잘 타셔가지고 일단 한 사십 원 수준만 보시는 쪽으로 일단 단기적으로 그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. 엠블.